학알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접는 종이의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작은 거, 큰 거가 나누어져요. 이거는 1cm로 접은 학알이고요. 이건 3.5cm로 접은 학알 모양입니다. 먼저 3.5cm 띠지를 30cm 정도 길게 잘라서 준비하시고요. 먼저 한쪽 끝을 뾰족하게 접습니다. 뾰족하게 접으신 다음에 반대쪽도 맞추어서 뾰족하게 접어주시고요. 옆에 나온 삼각 부분을 젖혀서 다시 뾰족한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시고 뒤집으셔서 다시 한쪽 면이 평평해지도록, 위에가 뾰족해지도록 다시 삼각으로 접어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리시고요. 다시 한쪽 면을 접어 올리시고 뒤집으신 다음에 다시 위에가 뾰족해지도록 계속 접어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옆에 나온 삼각 부분은 다시 젖혀주시고요. 다시 뒤집으셔서 위에가 뾰족해지도록 마주 삼각으로 접습니다. 7번 정도 접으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다시 옆에 나온 삼각 부분을 젖혀주시고요. 반대로 다시 돌려서 삼각으로 접어주시고 옆에 나온 부분을 다시 옆으로 넘기시고 다시 뒤집으셔서 위에가 뾰족해지도록 계속 마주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여기 나온 나머지 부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서 모두 펼쳐주세요. 접기선 접은 거를 모두 펼쳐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접기선을 내어주셨으면은 접기선대로 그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처음에 접기선대로 그대로 돌돌돌 접으시면 접기선대로 그대로 접어 들어갑니다. 제일 마지막에는 끝에 삼각 부분을 이렇게 접으시고요. 이 사이로 넣어주시면 학알 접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간단한 거예요. 접기선만 꼭꼭꼭 내어서 만드시면은 예쁜 학알 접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